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제목은 배상명령이란 무엇인가입니다. 배상명령이란 상해 등 범죄의 피해를 입은 피해자가 민사소송 등 다른 절차를 거치지 않고 가해자인 피고인의 형사재판 절차에서 간편하게 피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즉 제일 심 또는 제이 심의 형사공판 절차에서 법원이 유죄 판결을 선고할 경우 그 유죄 판결과 동시에 범죄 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직접적인 물적 피해와 치료비 손해, 그리고 위자료를 배상하도록 명하거나 피고인과 피해자 사이에 합의된 손해배상액을 배상하도록 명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이용함으로써 피해자는 다음에 해당하는 범죄의 경우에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드는 민사소송 절차를 거치지 않고 형사재판 과정에서 간단한 신청만으로 민사상의 손해배상 소송 절차에 가름하여 신속하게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배상명령을 신청할 수 있는 범죄는 상해, 중상해, 폭행치사상, 과실치사상, 절도, 강도, 사기, 공갈, 횡령, 배임, 손괴죄입니다. 존속폭행치사상죄는 제외됩니다. 그 밖의 범죄는 피고인과 피해자 사이에 합의된 손해배상액에 관하여만 배상을 명할 수 있습니다. 배상명령은 원칙적으로 유죄 선고를 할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다만 합의된 배상액의 배상명령은 유죄 판결을 선고하지 않은 경우에도 할 수 있습니다. 배상명령은 이와 같은 범죄를 저질러 유죄 판결이 선고될 경우와 이러한 범죄와 그 외의 범죄에 대한 피고 사건에서 피고인과 피해자 사이에 손해배상액 합의가 이루어진 경우에 배상명령 신청이 가능합니다. 배상명령의 범위는 직접적인 물적 피해와 치료비 손해, 그리고 위자료입니다. 배상명령을 신청할 수 있는 사람은 이와 같은 범죄로 인하여 직접적인 물적 피해와 치료비 손해, 그리고 정신적 고통을 입은 피해자와 그 상속인입니다. 한편 피고인과 손해배상액에 관하여 합의한 피해자나 그 상속인도 배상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배상명령 신청의 상대방은 해당 형사공판 절차의 피고인이므로 기소되지 않거나 다른 공범자, 약식명령이 청구된 피고인을 상대로 배상 신청을 할 수는 없습니다. 배상명령은 직권 또는 피해자나 그 상속인의 신청으로 할 수 있으며, 신청인은 제일 심 또는 제이 심의 공판 후 변론 종결 전까지 피고 사건이 계속된 법원에 피고 사건의 번호, 사건명, 배상 청구액 등을 적은 신청서를 피고인 수만큼의 복사본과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이 경우 민사소송과 달리 인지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배상명령 신청은 민사소송에 있어서의 소의 제기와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확정된 배상명령 또는 가집행 선고에 있는 배상명령이 기재된 유죄 판결서의 정본은 집행력이 있는 민사판결 정본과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배상 신청인은 유죄 판결서 정본을 이용하여 민사집행법에 따라 피고인의 은행예금 압류 등 강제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배상 신청인은 법원이 배상 신청을 각하하거나 신청의 일부만을 인용하는 경우에 이에 대하여 불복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신청인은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청의 전부를 인용하거나 일부 인용하는 배상명령이 확정된 때에는 신청인은 그 인용된 금액 안에서는 민사소송 등 다른 절차에 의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배상명령 제도는 범죄 피해자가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별도의 민사소송을 제기할 필요 없이 신속하게 민사판결에 준하는 배상명령을 받을 수 있고 인지액을 절약할 수 있으며, 형사 절차에서 검사에 의해 증거가 모두 제시되므로 피해자의 입증 노력이 완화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배상명령은 유죄 판결을 받아야만 배상명령이 인용될 수 있으므로 유죄 판결이 나지 않는다면 민사소송이 늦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